예, 안녕하십니까. 몽골에 계시는 몽골 국민 여러분들 중에 한국에 오셨다가 한국에서 출국 명령을 받고 출국하신 분, 또 두 번째로 한국에서 강제 퇴거되신 분, 또 한국에 오고 싶었는데 비자를 허가받지 못하신 분, 뭐 이러한 여러 가지의 유형에서 한국을 뭐 재입국을 원하지만 그 여의치 않으신 분, 뭐 이러한 분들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을 제가 빨리빨리 진행을 하는 것보다 조금 느리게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한국에서 나가신 분은 갖가지 유형이 있죠. 첫째는 음주운전을 하시다가 강제 퇴거되신 분, 또는 한국인과 혼인을 했지만 서류 미비로 비자를 불허받으신 분, 또는 한국에 관광비자를 신청했지만 허가를 제대로 받지 못하신 분, 그리고 한국에 상용비자로 왔다 갔다 하시지만 또 다른 제재를 받으신 분, 한국에 이제 어학연수 또는 유학을 오셨다가 한국에서 그 퇴거 조치를 받으신 분, 또 한국에서 취업을 하지 못해서 바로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신 분, 뭐 한국에서 한국인과 혼인을 해서 오셨다가 이혼을 해서 본국으로 돌아가신 분, 본국이라면 몽골을 얘기하는 겁니다. 또 한국의 기타 형사사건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출입국으로부터 명령을 받고 돌아가신 분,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일하다가 검거돼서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뭐 자격외 활동이나 불법 체류 중에 돌아가신 분도 있으시고, 또 합법적으로 한국에 있다가 정상적으로 돌아가신 분, 그리고 한국에서 불법으로 있다가 자진신고 기간 내에 출국해서 몽골로 돌아가신 분, 갖가지 유형이 제가 말하지 않은 유형 외에도 굉장히 많은 유형의 분들이 한국에 오기 위해서 희망하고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 비자 신청을 해보면 비자가 이제 불허되셔서 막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1월 달에 여러분들을 몽골에서 직접 만나 뵙고 제가 일일이 이제 면담을 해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생각을 하게 된 것은요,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몽골로 이제 돌아가신 분이 몽골에서 비자 신청을 했는데 허가를 받지 못하신 분이 이제 연락이 오셔서 정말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시기 때문에 사실 잘 모르시잖아요. 이분은 다행히 이제 한국말은 잘하지만 한국말 잘한다고 한국에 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 저런 분들 여러 가지 형태의 분들을 위해서 몽골로 제가 출장을 가야 되겠다. 가서 정말로 한국에 올 수 있는 분들이지만 무엇 때문에 한국을 못 들어오는지를 파악을 해보고 거기에 따른 보완 자료들을 제공해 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날짜는 이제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몇 분이나 신청을 하시는가를 파악을 해보면서 항공 티켓을 마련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몽골 울란바토르로 제가 갈 겁니다. 그래서 울란바토르에서 여러분들과 만나서 한 분 한 분 정말로 그분의 어떤 면 때문에 한국에 올 수 없는지, 또 어떤 경우는 가능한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봐야 되겠다. 그 내용 때문에 결정하기는 상당히 어렵지만 결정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정말로 몇 분이나 이런 애로사항들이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제 몽골 분들은 사실 뭐 한국인과 굉장히 좋은 사이 아니겠습니까? 몽골 국민들은 좋은 사이고, 또 과거에 보면 세계를 제패했던 징기스칸의 후예이면서 지금 굉장히 몽골 분들이 차분하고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바로 이런 분들을 도와드려야 되겠다. 이런 분들이 무엇 때문에 한국에 못 들어오시는 분이 있다면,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있다면 그것을 열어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고요. 여러분들의 정말로 필요한 것이 뭔지, 왼쪽 등이 가려운데 오른쪽 등을 긁어드리면 안 되잖아요. <laughs> 그런 것을 이제 제대로 좀 파악을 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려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몽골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신다면 다른 방송을 보지 못한 분들에게도 좀 제 방송을 광고를 해서, 야, 이런 것이 있단다, 이 사람이 그 몽골을 오고 싶어 한다, 혹시 너 뭐 한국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비자를 불허받았느냐, 아니면 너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 뭐 이런 것들을 서로 이야기하면서 정보를 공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것은 정말 외국에 제가 최초로 여러분들의 애로사항인 상담을 해드리러 가는 거예요. 네, 최초로. 다른 거는 뭐 제가 뭐 비자하러, 예를 들어 유학생 비자하러는 뭐 다른 나라 갔다 왔죠. 유학생 한국으로 오게 하는 거. 그런데 그런 것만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의 그 혼란스러운, 네, 한국으로의 입국이 잘 안 되는, 예, 그러한 상황이 각자 다 다를 겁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다른 내용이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른 내용에 맞는 말씀을 드려야 되고 맞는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야 되는데, 예, 여러분들이 그 이전에 저에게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미리 그에 따른 자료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가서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려움들을, 예, 법이 허용하는 한에서, 예, 그것을 풀어드린다는 거지. 예, 법이 허용하지 않는데 제가 막 다 한국으로 갈 수 있다 이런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예, 우리가 제대로 좀 알고 또 나는 뭐 때문에 한국을 못 들어가고 있구나 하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 예, 어떤 분은 이제 한국인과 혼인을 했는데 한국인의 문제가 있는 분도 있어요. 한국인이 이제 뭐 파산 면책 또는 파산 면책 자체도 받을 수 없는 상황, 이런 분들은 아무리 혼인을 했더라도, 예, 들어올 수 없지 않습니까? 배우자와 함께 살 경제적인 능력이 안 되지 않습니까? 또 뭐 기타 뭐 살인, 강도, 강간, 성폭력, 또는 뭐 이와 유사한 아동학대라든가 이런 범죄가 있는 분들이라면, 예, 그것이 종료되거나 면제된 날로부터 10년이 넘어야, 예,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예, 이러한 자격 요건, 외국인 배우자를 초청할 수 있는 요건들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 되시는 분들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여러분들을 먼저 파악하고 그 다음에 한국인 분이 그런 관계라면 그것도 파악을 해서, 예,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겠다는 겁니다. 예, 몽골에 계시는, 예, 국민분들 중에 저의 도움이 필요하시다.
네, 하시는 분들은 네, 울란바토르에서 만난다. 예, 만나기 전에 여러분들은 뭘 해야 된다? 예, 적어도 저에게 자료들을 보내주셔야 된다. 자료들을. 아니면 어떤 문제로 상담을 원한다. 이런 내용들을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 보내는 방법은 뭐 댓글에 간단하게 쓰는 방법이 우선 있고요. 여러분들의 이제 연락처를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을 이제 카톡으로 초대를 하든가 해서 또 카톡이나 뭐 라인 뭐 여러 가지 있겠죠. 예, 뭐 페이스북이라든가 텔레그램이라든가 초대를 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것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그 텔레그램을 까실 분들은 텔레그램을 꼭 깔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중에 정보 노출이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텔레그램을 깔고 저에게 그 아이디를 알려주시면 제가 그쪽으로 들어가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것은 뭐 본인이 정보가 너무 노출돼도 불리한 점이 많지 유리한 점이 많지 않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떤 앱을 깔든지 깔아 있든지 상관없이 여러분들께서 그런 일이 있다면 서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카톡을 사용한다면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를 알려주셔도 좋고요. 예. 또 저의 그 전화번호 이런 것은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개를 할 겁니다. 공개를 하면은 그리로 여러분들이 전화를 걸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화면 영상 하단에 우리 사무실 전화번호를 남겨 놓으니까요. 거리로 전화를 주시고 몽골의 누구다 이렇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상과 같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다면, 필요하지 않은데 <laughs> 괜히 하지 마시고 필요하다면 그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고요. 여러분들의 일들이 새해에는 모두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